안녕하세요. 스픽단기 왕초보 생활영어 Real English 강좌의 오리엔테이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저는요, 스픽단기 회화 대표 강사 하태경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앞으로 저랑 같이 이 Real English 과정을 공부를 해 보실 건데요. 아마 영어 회화 왕초보 분들께서 이 강좌를 지금 오랫동안 기다리셨고 지금 들으려고 기대하고 계실 건데, 저의 경우에는 여러분들보다도 더 왕왕 왕초보일 때 영어 공부를 처음 시작을 했었어요. 제가 어린 시절을 미국에서 생활을 했었는데요. 처음 미국에 갔을 때 알파벳을 겨우 알까 말까 한 상태로 갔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말, 문장 이런 거는 할 줄 모르는 상태에서 미국 땅에 도착을 했기 때문에 많은 이 영어 회화 초보분들의 어떤 고충, 고민거리, 두려움 이런 것들을 제가 십분 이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즐겁고 쉽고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영어 회화에 대한 말문을 트이게 할 수 있는지 저랑 같이 공부해 보시면서 왕초보 탈출 해보도록 하실게요. 자, 일단 학생들에게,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우리가 질문을 했습니다. 영어 회화를 시작을 했는데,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중간에 자꾸 포기하고 실패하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뭘까요? 라고 300명의 학생들에게 질문을 해본 결과 응답이 이런 순으로 나왔어요. 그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40%를 차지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바쁘기 때문에 의지 부족 이거였거든요. 내가 뭔가 다른 것도 할 게 많고 영어 공부를 하려면은 뭔가 많이 투자해야 될 것 같고 하루에 그만한 시간을 내기가 너무 힘이 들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의지 부족으로 중간에 포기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 따라서 저희 스픽 단기에서 이렇게 야심차게 준비를 한 겁니다. 바로 이 Real English 강좌의 과정은요, 하루 10분만 투자하신다면 누구나 왕초보 탈출을 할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컨셉이거든요. 자, 그래서 하루 10분 동안에 우리는 아주 뭐 복잡한 문법 공부를 한다거나 독해를 한다거나 책을 가지고 막 아주 열심히 그런 오랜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를 하는 그런 과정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생활 속에 녹아들어있는 필수 표현들을 짧은 시간 안에 매일매일 익히실 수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아주 이런 효율적인 10분이라는 시간을 위해서 저를 포함하여 정말 많은 연구진들과 우리 직원분들께서 총 27,360시간을 투자해서 이 강좌를 야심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하루 중에 아무 때나 뭐 버스나 지하철 이동 중이실 때 10분, 아니면 점심 먹고 나서 잠깐 쉴 때 10분, 아니면 뭐 잠들기 전에 10분, 내가 시간이 난다 그럴 때 언제든지 10분 정도만 투자를 하셔서 우리의 이 강좌를 보고 저를 따라오시면서 자연스럽게 영어 공부를 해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우리 수업이 이루어지는지 간략하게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다른 회화 강좌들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문장이 있으면 그 문장의 표현 혹은 그 패턴을 가지고 다른 식으로 그냥 바꿔서 자꾸 연습하는 그런 식으로 구성이 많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희 강좌의 특별한 점은 실제 상황이라는 거예요. 실제 상황이 녹아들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욱더 자연스럽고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접하실 수 있다는 거죠. 하나의 실제 상황을 주어드리고 그 상황에서 원어민들이 나누는 대화도 들어보고 거기서 중요한 필수 표현들을 찝어내서 저랑 같이 연습하시고 반복하시고 그거를 이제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생활에 필요한 영어가 여러분들의 몸에 이렇게 익숙해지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 이 과정은요. 길게 보자면 레벨 1부터 레벨 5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왕초보 과정에서부터 어느 정도 고급 과정까지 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 OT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레벨 1 왕초보 탈출 과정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자, 우리 이 강좌에 교재가 있는데요. 교재를 가지고 이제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우리 교재가 아주 업계 최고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교재의 구성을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이게 스텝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원어민의 대화를 들어볼 수 있는 dialogue부터 해서 저랑 같이 표현 정리하시는 expression 부분, 그리고 그거를 가지고 말로 직접 해보면서 연습하는 practice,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각자 문제풀이를 할 수 있는 리뷰 테스트까지, 그리고 중간중간 아마 이 회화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뭐 그냥 내 영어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외국에 나가거나 여행을 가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여행에 대한 팁이라든지 그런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을 만한 외국 생활에 대한 얘기들도 교재에 녹아들어 있으니까 아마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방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 dialogue, expression, practice, review 이런 과정으로 가면서 저랑 같이 연습을 하게 되실 거고요. 자, 이제 영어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나는 좀 아닌 것 같아. 나랑은 다른 세계 같아, 영어가. 그쵸? 아니면은 영어 공부는 어렸을 때 뭐 문법 같은 거 해본 적은 있지만 막상 외국인을 만나거나 말을 하려고 하면 버벅거려지시는 분들. 그쵸? 영어 시험 점수는 있으나 그거를 밖으로 꺼내지 못하시는 분들, 그런 두려움을 가지신 분들 앞으로 저랑 같이 하시면서 쉽고 즐겁고 재미있게 영어 공부 해보도록 할게요. 하루 여러분들 10분만 투자하신다면 그거를 좀 장기적으로 10분만 투자해서 꾸준히 연습해 주신다면 회화를 위해서 필요한 필수 표현들을 충분히 익히실 수 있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따라와 주시고요. 자, Real English 강좌의 하태경이었습니다. 저는 수업 시간에 여러분 뵙도록 할게요. See you in class. 감사합니다.